알면 돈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알돈입니다. 여러분, 혹시 매달 새롭게 시작되거나 바뀌는 정부 정책들을 일일이 챙겨보고 계신가요? 사실 바쁘게 살다 보면 놓치기 쉬운데요. 이렇게 무심코 지나쳤다가 나에게 꼭 필요한 지원금이나 할인 혜택을 놓치거나 심지어는 예상치 못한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돈을 아껴줄 알면 돈이 되는 오월의 주요 정책 변화 여덟 가지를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가 있을 겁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정책은 소비자를 위한 기분 좋은 할인 소식입니다. 바로 동행축제인데요. 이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제품의 판매를 촉진하고 내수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정부가 주도하는 대규모 할인 행사입니다. 동행축제 누리집을 방문하시면 전국 각지에 뛰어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제품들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품질 좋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필요한 물건이 있다면 동행축제 기간을 놓치지 마세요. 온라인뿐만 아니라 백화점, 마트 등 오프라인 행사와 연계되는 경우도 있으니 잘 활용하시면 가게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동행축제는 보통 특정 기간 동안 집중적으로 진행되니 정확한 기간은 관련 누리집에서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죠. 이런 큰 규모의 행사는 단순히 소비를 넘어 우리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는 의미 있는 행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 맛있는 식탁을 준비하려는 분들께 반가운 소식입니다. 국산 수산물과 한우를 파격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행사가 진행 중입니다. 먼저 대한민국 수산대전에서는 신선한 국산 수산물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어시장이나 마트, 온라인 쇼핑몰 등 다양한 채널에서 참여하니 신선하고 맛있는 우리 수산물을 저렴하게 즐겨보세요. 맛있는 제철 수산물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리고 한우자조금 주관으로 진행되는 한우 할인 행사에서는 우리 땅에서 자란 품질 좋은 한우를 역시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식사 자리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 수 있겠죠. 이러한 할인 행사는 기간이 정해져 있으니 서둘러 확인하시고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월은 여행하기 참 좋은 달이죠. 특히 바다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이 혜택을 꼭 챙기세요. 바로 바다가는 달 캠페인과 연계한 숙박 할인 혜택입니다. 이 기간 동안 특정 누리집을 통해 숙박시설을 예약하시면 최대 삼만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 쿠폰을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바닷가에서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봄바람을 만끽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되 숙박비 부담은 조금이나마 덜 수 있는 반가운 정책입니다. 국내 여행 활성화에도 기여하고 여행객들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혜택이죠. 쿠폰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빠르게 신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주말이나 연휴에는 경쟁이 치열할 수 있으니 미리미리 확인하는 센스 잊지 마세요. 이번에는 문화생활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한 소식입니다. 도심 속 아름다운 고궁, 경복궁의 야간 개방이 시작되었습니다. 낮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고궁의 밤을 만끽할 수 있는데요. 특히 이번 야간 관람에서는 음악이 흐르는 고궁의 특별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벗어나 고즈넉한 고궁을 거닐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 가족, 연인, 친구들과 함께 아름다운 야경을 배경으로 인생샷을 남기는 것도 좋겠죠. 경복궁 야간 관람은 선착순 예매로 진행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터파크 티켓 누리집이나 앱을 통해 미리 예매하셔야 합니다. 인기 있는 만큼 빠르게 매진될 수 있으니 서두르세요. 예매 오픈 시간을 확인하고 미리 준비하는 것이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다음은 대중교통 이용자분들이 꼭 아셔야 할 중요한 변경 사항입니다. 바로 고속버스 승차권 취소 수수료 기준이 오월부터 강화된다는 소식입니다. 기존에는 출발 시간이 임박해서 취소하더라도 수수료 부담이 크지 않았지만 이제는 출발 시각에 가까워질수록 취소 수수료율이 대폭 인상됩니다. 예를 들어 출발 직전 취소 시 기존 최대 십 퍼센트였던 수수료가 최대 이십 퍼센트로, 출발 시각이 지난 후에는 기존 삼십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일정 변경이나 취소 시 금전적 손실이 커질 수 있으니 고속버스 예매 시에는 반드시 일정을 신중하게 확인하고 예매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이 불확실하다면 취소 수수료 정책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예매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불필요한 수수료 지출을 막기 위해 꼭 기억해두세요. 정책 육 속의 시각청각 장애인용 티비 무료 지원. 이번 정책은 정보 접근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한 따뜻한 소식입니다. 저소득층 시각 및 청각 장애인을 대상으로 티비를 무상으로 지원하는 사업이 진행됩니다. 이는 정보 접근의 격차를 줄이고 모두에게 동등한 미디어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중요한 정책입니다. 시각 청각 장애인을 위한 특화 기능이 탑재된 티비를 무료로 지원함으로써 뉴스를 포함한 다양한 방송 콘텐츠를 더 편리하게 시청하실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소외되기 쉬운 계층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이러한 복지 정책은 우리 사회의 통합에 기여합니다. 지원 대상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시청자 미디어재단 누리집을 통해 신청 및 접수 방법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해당되는 분이 있다면 이 정보를 꼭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정책 칠 속에 폭염 영향예보 직접 전달 서비스. 다가오는 여름철, 특히 더위에 취약한 어르신이나 건강 취약계층의 건강관리가 중요합니다. 이를 돕기 위한 유용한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폭염 영향예보 직접 전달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기상청 기상행정 누리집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폭염특보가 발효되거나 폭염 영향예보가 발표될 때 신청자의 휴대폰 문자로 직접 알림을 보내주는 서비스입니다. 미리 폭염 정보를 확인하고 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특히 혼자 계시는 고령의 부모님이나 온열 질환에 취약한 가족이 있으시다면 이 서비스를 신청하여 미리미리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미리미리 대비해서 건강한 여름을 보내세요. 폭염은 생명과 직결될 수 있으니 이러한 알림 서비스는 정말 소중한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려동물과 함께 하시는 분들을 위한 정책입니다. 반려견 등록 및 변경 자진신고 기간이 운영됩니다. 현행법상 주택이나 준주택, 비영리 목적으로 기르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삼 개월령 이상의 반려견은 의무적으로 등록해야 합니다. 하지만 아직 등록을 하지 않았거나 등록 정보주소, 연락처, 소유자 변경 등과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자진 신고를 하시면 과태료가 면제됩니다. 반려견 미등록 최대 육십만 원, 변경사항 미신고 시 최대 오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활용하여 꼭 등록이나 정보 변경을 완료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국가동물보호정보시스템 누리집을 통해 간편하게 신고할 수 있으니 잊지 말고 기간 내에 꼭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행복한 생활을 위한 기본적인 책임이자 의무입니다. 오늘 이렇게 오월에 새롭게 시행되거나 변경되는 주요 정부 정책 여덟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동행축제나 할인 행사처럼 당장 돈을 아낄 수 있는 정책부터 고속버스 수수료 변경처럼 꼭 알아야 손해를 막는 정책, 그리고 소외계층을 위한 지원이나 여름철 건강관리, 반려견 등록처럼 미리 챙겨야 할 정책들까지 다양했습니다. 이러한 정책 정보는 우리 국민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정책 변화 내용을 잘 알지 못해 혜택을 놓치거나 불이익을 받는 경우가 안타깝게도 종종 발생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주변 분들께도 꼭 이 영상을 공유하여 다 함께 알면 돈이 되는 정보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알면 돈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돈 버는 정보, 생활, 꿀팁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